안녕하세요, PORIPORI COOKING입니다. 오늘은 오삼 사라다, 약간 동남아 스타일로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재료는 등심살, 오징어 슈퍼에서 싸길래 사왔습니다. 그리고 양배추, 양파, 방울토마토, 고추, 샐러리, 당근, 가정에 있는 재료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. 양배추를 가볍게 썰어줄게요. 그리고 썰어 놓은 야채는 물에 한번 헹궈서 매운기를 좀 빼줄게요. 샐러리가 있으시면 사용해주시면 좀 청량감이 있습니다. 뿌리 쪽 부분이 조금 그 섬유질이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렇게 필러로 벗겨내주시면 식감도 나쁘지 않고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. 오징어가 굉장히 작은데 한 두 마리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. 쓱 빼시면 돼요. 가볍게 속을 제거하고요. 물에 헹궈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소금, 후추, 정종 묻혀서 가볍게 한 십오 분 정도 놔두겠습니다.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미소 한 숟가락, 팅팅팅, 케찹 두 큰술, 남프라나 우리나라 액젓 두 스푼, 유자차 세 큰술. 유자차 안에 설탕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그걸로 대체를 하는 느낌입니다. 레몬즙 두 큰술, 다져둔 마늘, 소금은 삼분의 일 작은 술 정도, 큐민 포인트만 살짝 주는 정도, 쫀쫀쫀쫀쫀쫀 정도. 마지막으로 올리브오일 작은 술 한 개 정도 소스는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고기하고 오징어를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팬을 먼저 달구시고요. 열이 달아오르면 기름을 둘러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연기가 살짝 올라오네요. 기름을 두르시고요. 정종을 조금 더 추가해서 향기하고 또 수증기로 인해서 덜 익은 부분이 익을 수 있게끔 해주겠습니다. 네, 이 상태에서 바로 불을 꺼줄게요. 너무 익히면 또 좀 딱딱해지니까 남은 열로 이렇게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. 소리가 어느 정도 잠잠해지면 뚜껑을 열고요. 살짝 확인을 해볼게요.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 녀석을 비닐팩에 넣도록 할게요.
나머지 스프도, 이거는 이제 스모크기인데요. 나무칩이 들어가서 불을 붙이면 연기가 나옵니다. 이게 제가 아마존에서 구입을 했는데 저렴합니다. 한 삼만 원 정도면 사요. 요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있으면 구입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럼 이렇게 구름 속에 또 이렇게 들어있는 듯한 느낌이죠. 잠깐만 이 향을 입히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아까 준비해둔 야채를 넣고요. 그 다음에 토마토, 만들어 두었던 소스 간을 보면서 부어주세요. 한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부족하면 추가적으로 또 넣어주면 되니까요. 네. 음, 여기에 고기를 넣도록 하겠습니다. 국물도 함께 넣어주세요. 자, 자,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. 여기에 뭐 고수라든지 그런 향신 야채를 조금 더 추가하셔도 되고요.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그럼 먹어보겠습니다. 고기하고 오징어. 음, 달짝지근하고 그 상큼함이 고기하고 이런 오징어 엄청 잘 어울립니다. 토마토도 같이 먹어요. 음, 오징어도 부드럽고 간도 딱 좋네요. 이 정도. 동남아 스타일은 좀 더 매운 이미지가 있는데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청양고추나 이런 거 좀 더 넣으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청양고추를 넣긴 했는데 더 어디로 도망갔나? 아, 여기 있네요. 기호에 맞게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왜 사라다인데, 사라다인데 이런 육류가 들어있고 해산물 들어있으면 왠지 기분 좋잖아요. 그냥 풀만 먹는 기분보다는 역시 이런 육류나 해산물이 들어있으면 좀 더 기분이 업되는 것 같아요. 청양고추나 이런 거 좀 빼고 하면 유자차 맛이 메인이기 때문에 아이들도 참 좋아할 것 같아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좀 더 재미있고 좀 새로운 영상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